뇌 노화를 늦추는 두뇌 운동은 기억력과 집중력, 인지력, 사고력 향상에 도움을 주어 건강한 두뇌를 유지하고 치매 예방과 스트레스 해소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 숨은 낱말 찾기입니다. 60초 동안 숨은 낱말 3개를 찾아보세요. 문제가 진행되는 동안 화면 왼쪽에 힌트가 나오니 참고하세요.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집중해서 모든 문제를 맞춰보세요. 신입생, 선인장, 목욕물, 내시경, 앞자리, 연필깎이, 색종이, 건전지, 음식점, 생마늘, 결혼식, 열무김치, 소설가, 입소문, 명배우, 병따개, 뱃사람, 애국가.
미용실, 서랍장, 맥주병, 금메달, 사진기, 멧돼지.
공무원, 의형제, 분홍색, 시루떡, 말솜씨, 소방서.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짧은 시간이지만 즐거운 시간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